샬롬, 유치부 온라인 교사 기도회에 참여하신 선생님들을 환영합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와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39장 23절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말씀. 이번 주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요셉은 야곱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에게서 태어난 첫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편애하여 그에게 채색 옷을 입힙니다. 요셉은 형들의 과실을 아버지께 일러 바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꿈을 꿉니다. 밭에서 곡식단을 묶는데 요셉의 곡식단을 향해 다른 형제들의 곡식단들이 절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다시 꿈을 꾸는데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을 합니다. 꿈을 꾼 요셉은 그것 또한 가족들에게 모두 말했고 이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에게 더욱 미움을 받게 됩니다. 요셉은 시기하는 형들에 의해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렸고 다시 애굽 왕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성경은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도 이것을 알았다고 강조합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대가로 요셉은 누명을 썼고 왕의 죄수가 갇히는 옥에 갇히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묵묵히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다합니다. 그 결과 요셉은 존옥의 신임을 얻어 감옥의 사무를 맡아 일합니다. 어렸을 적 요셉은 철부지 같은 면모를 보이기도 하지만 고난을 겪으면서 원숙하게 성장합니다. 밑바닥 생활을 하면서도 그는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 앞에서 늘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득죄할 수 없다고 말하며 피합니다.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사는 진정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셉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애굽의 종생활, 가정총무, 옥살이와 감옥행정 등을 겪으며 요셉은 애굽을 이해하고 배웁니다. 이렇게 모진 준비의 기간을 인내하며 지난 요셉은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유치부 어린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2부 사랑 2반 김예은, 신하준, 임다함, 정하율, 정하임, 최서우 어린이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3부 사랑 2반 김소망, 박태호, 양서윤, 전채린 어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유치부 아이들이 영육간에 강건해지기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유치부에 있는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져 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가정이 예수님을 믿는 가정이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이 시간에 신혜윤, 김시윤 어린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혜윤이는 놀다가 오른쪽 무릎 뼈가 금이 가서 기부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기부스를 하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치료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무릎뼈가 속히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시윤이는 이마가 찢어져서 봉합 수술을 했습니다. 상처가 깊어서 염증 위험이 있는데 시윤이의 이마가 염증이 없이 속히 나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 혜윤이, 시윤이 어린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유치부 선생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2부 사랑이반 김서우 선생님, 3부 사랑이반 이은혜 선생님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2부 행정팀 이주명 선생님, 3부 행정팀 강태구 선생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선생님들이 영육간에 강건해지기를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가정과 일터에서 맡은 바 일을 지혜롭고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삶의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지만 임마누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유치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3월 넷째 주 예배는 믿음반 온라인 사랑반 현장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에는 작은 제자 훈련 4주차 교회는 한 몸이에요를 훈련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교회가 어떤 곳인지 깨닫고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사랑인 사역을 비롯한 온라인 사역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기도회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유치부에 있는 동안 영과 육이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져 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유치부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유치부 선생님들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가정과 일터에서 맡은 바 일을 지혜롭고 충성되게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딜 가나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지만 임마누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을 바라보며 오늘의 삶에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세상에 유혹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치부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자훈련과 온라인 사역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열매 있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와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